하나님께 드린 세 가지 약속: 기도, 예배, 말씀. 어린 시절 예수님을 영접한 후 나는 세 가지 결심을 했다. 첫째, 하루에 세 번씩 교회에 나가 기도한다. 둘째, 어떤 일이 있어도 어떤 상황이 와도 교회의 공 예배는 절대로 빠지지 않는다. 셋째, 하루에 성경을 한 장 이상씩은 꼭 읽는다. 하나님은 이 세 가지 결심을 통해 내게 어려웠던 어린 시절을 잘 견디고 믿음이 자라도록 붙들어 주셨다. 너무도 가난해서 출세만이 유일한 삶의 희망이던 시절, 그 시절에 하나님은 어린 내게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사는 것이 가장 큰 낙이요 기쁨임을 알게 하셨다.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할지라 밤마다 내 심장이 나를 교훈하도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요 그가 내 우편에 계심으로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로다. 그 기쁨을 한번 맛보고 나자 나는 돈 잘 버는 판검사가 되기보다는 온 나라 사람들을 예수 믿도록 하는 목회자가 되고 싶었다. 집안에 누구 하나 예수 믿는 사람도 없었고 목회자 되라고 권면하는 사람도 없었지만 내 마음은 목사가 되고 싶은 열망으로 불타올랐다. 영혼 구원의 열정이 내게서 떠나지 않았던 것 같다. 목사가 되어서 이 나라 이 백성을 몽땅 예수 믿도록 해야 되겠다. 기왕 목사가 될 거면 훌륭한 목사가 되고 싶었다. 어떤 사람이 훌륭한 목사인지는 잘 몰라도 어쨌든 하나님께서 머리를 쓰다듬어 주시는 그런 훌륭한 목사가 되고 싶었다. 그것은 분명 성공이나 출세에 대한 욕구가 아니었다. 그저 훌륭한 목사가 되어 예수님께 칭찬받고 싶었다. 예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고 싶었다. 초등학교 6학년짜리에게 그런 소명이 임하자 일생의 계획도 나름대로 다 세우게 되었다. 나는 하나님께 칭찬받는 목사가 되겠다. 그러기 위해서 학교를 갈 수 있다면 경기중학교, 경기고등학교, 서울대학교를 나온 뒤에 신학교를 가서 목사 안수를 받겠다. 당시 경기중고등학교는 명문 출신의 수재들이나 다니는 학교였다. 내가 아무리 공부를 잘한다 한들 우리 집 형편으로는 꿈도 꿀 수 없는 학교였다. 그러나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못 갈 곳도 없다는 생각에 일단 경기중학교 입학을 목표로 공부해 나갔다. 명문 코스에 마크를 달고 싶어서가 아니라 기왕 하나님의 일을 할 거면 가장 들어가기 어렵다는 학교에도 당당히 입학해서 세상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증거하고 싶었다. 어쨌든 공부를 열심히 해서 좋은 성적을 거두면 하나님께서 더 기뻐하실 거라는 생각이 들었다. 그런 내 마음을 하나님이 받으셨는지 남학생 4개 반 중 6명이 경기중학교에 들어갔는데 그중 우리 반에서만 5명이 합격했다. 그 정도로 우리 반은 반장인 나를 중심으로 공부도 열심히 했고 믿음 생활도 뜨거웠다.
그때 내가 전도에서 함께 신앙생활했던 이들 중에 지금은 훌륭한 장로님이 되신 분들도 많이 있다. 중학교 진학 뒤 하나님은 주신 소명을 완성하기 위해 내 마음을 붙드셨다. 철 따라 흔들리기 쉬운 사춘기 소년의 마음에 믿음의 결단을 하도록 함으로써 초등학교 때 시작된 믿음의 깊이를 더하도록 인도하셨던 것이다. 당시 나는 중학교에 입학하고 나서 상당한 위기감을 느끼고 있던 차였다. 예쁜 여학생들이 남학생들에게 눈빛을 보내며 이성교제를 하는 분위기 속에서 나는 자칫 초등학교 때 받은 은혜를 잊어버릴 것 같은 위기감을 느꼈다. 예수 안에 사는 기쁨이 그렇게 컸는데 그 소중한 은혜에서 떠나게 될까봐 기도하지 않을 수 없었다. 예수님, 어떻게 해야 예수님께 받은 은혜를 붙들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해야 경건하게 살 수 있을까요? 그렇게 기도하다 보니 성령께서 지혜를 주셔서 세 가지 결심을 하기에 이르렀다. 그 첫째가 하루에 세 번씩 교회에 나와서 기도하겠다는 결심이었다. 학교 갈 때 기도하고 학교에 갔다가 오면서 교회에 들러 기도하고 저녁 식사 후 교회에 와서 기도하는 것이었다. 그 결심을 한 후 나는 언제나 하루에 세 번 교회에 들러 기도하는 것을 거르지 않았다. 때로는 하루 세 번뿐만 아니라 밤을 새워 기도한 적도 있다. 길을 걸으면서도 기도하고 잠자기 전에도 기도하고 친구와 놀다가도 기도했다. 성령께서 붙드시니까 당시에 어려웠던 우리 집 형편은 나를 더 기도하도록 인도했다. 어느 날이었던가 여동생이 사친애비가 없어 울며 불며 학교에 갔다. 그 모습을 본 나는 오빠로서 너무 마음이 아파 하루 종일 신경이 쓰였다. 그런 날은 종일토록 그 문제를 놓고 기도하지 않을 수 없다. 학교 가는 길에 들른 교회에서 그 문제를 놓고 집중적으로 기도했지만 학교에 가서도 운동장을 거닐며 기도하기를 쉬지 않았다. 아니, 쉴 수가 없었다. 하나님, 주실 때가 됐는데요. 주실 때가 됐는데요. 라고 기도했다. 신기한 것은 그렇게 기도할 때마다 주님이 곧 신속하게 응답해 주셨다는 사실이다. 집에 돌아와 보니 내게 학비를 줄 분이 기다리고 있었다. 주님이 보내주신 천사였다. 우리는 그 돈으로 여동생의 사친애비를 해결할 수 있었다. 이처럼 당시의 기도 응답은 신속했을 뿐 아니라 기도의 깊이와 체험도 날이 갈수록 더해갔다. 누가 시켜서가 아닌 성령께서 이끄셔서 시작한 기도였기 때문인지 시간마다 주시는 성령의 은혜는 나의 상상을 초월했다. 성령께서 임하시는 게 어떤 것인지, 성령의 임재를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는지 나는 그때 몸과 마음과 영으로 체험할 수 있었다.
필설로 다 할 수 없는 성령의 감동이 강하게 임했기 때문에 어떤 날은 밤을 새워 기도하기도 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3년 동안이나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주님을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했던 걸로 봐서 그들은 분명히 거듭난 사람들임을 알 수 있지만 그때까지도 그들은 성령의 세례를 받지 않았을 때였다. 사도행전 2장 1절 이하에 가서야 그들이 비로소 성령의 세례를 받았음을 알 수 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름에 저희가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소리가 있어 저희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저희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임하여 있더니 저희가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말씀에 분명히 나와 있듯이 성령께서 임하시면 분명히 볼 수 있고 들을 수 있고 느낄 수 있다. 그때 나는 사도행전 2장의 말씀이 어떤 뜻인지 뚜렷하고 분명하게 알게 되었다. 특별히 죄 때문에 철야하며 회개하는 날, 마음이 컬컬해서 그런 마음이 없어질 때까지 오랫동안 기도하는 날에는 성령께서 강력하게 임하시곤 했다. 새벽 1시나 2시쯤 눈물 콧물 흘리며 기도하다 모든 기운이 쇠잔해졌을 그 무렵 성령께서는 불의 혀같이 뜨거운 기운으로 임하시곤 하셨다. 누가 성령의 나타나심이 어떤 것인지 성령의 은사가 무엇인지 가르쳐 준 적은 없었지만 성령께서는 그렇게 특별한 방법으로 찾아오셨다. 그런 날이면 나는 희한한 경험을 하며 꼬박밤을 새우곤 했다. 저녁 먹은 후 기도하러 교회 갔다가 밤을 지새우고 다시 학교에 가는 날이 종종 생겼던 것은 그 때문이었다. 그런 날은 학교에 가서 꾸벅꾸벅 조는 수밖에 없었다. 어찌됐든 나는 그때 강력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며 천국에서 사는 기쁨을 누렸다. 집에만 가면 경제적 압박 때문에 답답한 일들이 우리 가족을 짓눌렀지만 교회에 가서 기도만 하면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는 영원의 기쁨이 내 영혼을 감쌌다. 하나님은 믿음을 지키기 위한 나의 첫 번째 결심에 그렇게 응해주고 계셨다. 두 번째 결심은 어떤 일이 있어도 어떤 상황이 와도 교회의 공 예배는 절대로 빠지지 않는다는 것이었다. 그 때문에 나는 중고등학교 아니 대학교 때까지도 교회의 공 예배를 빠진 적이 거의 없었던 것 같다. 세 번째 결심은 하루에 성경을 한 장 이상씩은 꼭 읽는다는 것이었다. 이 결심대로 살다 보니 중학교 1학교 때부터 나는 1년이면 성경을 몇 번씩 통독하게 되었다. 돌아보면 그때 내가 세 가지 결심을 할 뿐 아니라 실행할 수 있었던 것은 부르심의 소명 이후 나의 믿음을 반석처럼 굳게 세우시려는 하나님의 붙드시는 은혜가 있었기 때문임을 깨닫는다.
부모나 형제나 누가 나를 신앙적으로 붙들어 줄 수 없었던 만큼 크나큰 은혜로 나의 믿음이 자라도록 붙들어 주셨던 것이다. 그 세 가지 작정 때문에 나는 아무리 죄짓고 흔들리고 마귀에게 유혹을 받아도 오뚝이처럼 다시 일어서며 중고등학교 생활을 승리할 수 있었던 것 같다. 또한 그 세 가지 작정으로 인한 영적인 체험들은 주님을 향해 가졌던 소명이 결코 어린아이의 한낱 감상적인 결심이 아니었음을 뚜렷하게 각인시켜 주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며 성령이 모든 역사를 주관하신다는 사실을 기도와 말씀과 예배 속에서 생생하고도 확실하게 체험케 함으로써 주님은 내 신앙의 기초를 튼실하게 다져주고 계셨던 것이다.